이게 레그니츠 강이죠. 저게 캡텐 다리. 여기가 마인 도나우 운하인데요. 라인 마인 도나우 운하를 다 해서 이제 알엠디 운하라고 하는데 그 일부 구간이에요. 근데 이게 한반도 대운하 사업, 사업의 롤 모델이었다고. 저희가 막시밀리안 광장인데요. 네모 반듯한 광장이고요. 뭐 시에 무슨 일이 있으면 여기에 다 집결한다고 하는데 이제 이번 달에는 크리스마스가 있으니 여기에 마켓이 빡 열렸겠죠. 네. 아니 비 오는 우중충한 독일을 즐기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와서 지금 거의 십 일째 <laughs> 계속 비가 오고 있어요. 얘들 요 체어에 무슨 그렇게 관심이 있어가지고. 네, 사탕에 관심이 있나. 어, 애들한테 돈을 조금씩 주면서 돈을 어떻게 쓰는지 뭐 <laughs> 사 먹으라고 시장을 보는 법을 알려줘요.
네.
여기가 그리너 마르크트 광장이니까 녹색 시장 광장인데 그래서 그런가 녹색들을 파네. 식물들 팔고. One. Red white. Red? <laughs> Dankeschön. <laughs> 으. 초들이 예쁘다. 초를 넣는 게 더 예쁘다 근데. 초, 초, 선물용 초. <laughs> 이쪽으로 건너가 봅시다.
네.
이탈리아 바로크 궁전을 본따 만든 베팅어 하우스인데요. 베팅어의 집이에요. 변호사래요, 베팅어는요. 그래서 개인 집이라 들어갈 수는 없고요. 안에도 궁전처럼 화려하게 정원도 만들어 놓고 그랬대요. 밤베르크에서 유일한 순수 고딕 교회래요. 네, 성모교회예요. 화려한 바로크 양식의 제단, 또 뒤쪽에는 오르간이 있고요. 성화가 되게 아름답대요. 이천십삼 년까지 내부에도 많이 공사를 했는데 지금은 내부 공사 끝나고 외부만 하나 봐요. 바깥은 엄청 공사 중이던데. 여기 대성당은요, 천칠백 년 황제 하인리히 이 세에 의해 만들어졌는데 화재로 한번 소실됐다가 천이백삼십칠 년 다시 건축했대요. 로마네스크 양식에서 고딕 양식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의 특이한 건축 양식으로 손꼽힌답니다. 일단 밥을 먼저 먹고요. 이 광장에 다시 와야겠어요. 비가 와서 일단 너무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아이고. 향토 식당에 들어왔는데요, 밤베르크. 여기서 밤베르크에서는 훈제 <laughs> 비어를 먹어봐야 돼요. 스모크 비어예요.
맥주, 콜라 거의 비슷하네.
근데 진짜 훈제 향이 나요. 제가 엄청 큰 슈니첼을 <laughs> 두 점 먹고요. 나는 치킨과 머쉬룸이 들어간 샐러드를 우아하게 먹겠어요. 훈제 맥주와 함께. 밤베르크를 독일의 베네치아라 부르고 또 이 지역을 특히나 그중에서 작은 베네치아라고 부르는데 어떤 여행가가 그렇게 표현해서 그때부터 이렇게 쓰였다고 하는데 이렇게 강변에요 저렇게 배를 댈 수 있게 만들어놨는데 대체로 어부들의 집이었대요. 그래서 이제 고기를 잡고 들어와서 어구도 말리고 잡아온 물고기들도 말리고 하기 위해서 마당을 저렇게 강에 면하게 해놨어가지고 작은 베네치아라고 불렸대요. 이렇게 집이. 강 위에 집이 있는 건 아니지만. 오케이? 저게 구궁전인데요. 그 아까 하인리히 이 세가 이거 저 뭐지 대성당을 지으라고 했던 그 하인리히 이 세의 궁전이고요. 저거는 다른 레지덴츠나 이렇게 안 부르고요. 호프할퉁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어, 더 옛날 궁전의 느낌이래요. 궁궐 이런 거에 가깝대요. 그렇답니다. 아, 크리스마스 트리랑 기가 막힌 걸 갖다 놨네. 하기에는 건물이 참 소박한데 오래된 느낌 나고 르네상스 양식과 바로크 양식으로 만들었네요. 천칠백삼 년. 크게도 만들었네. 이건 신궁전 안에 있는 장미 정원인데요. 여름에 장미가 만발하다고 장미 정원인데 지금은 겨울이라. 우리가 작년에 산티아고 순례길 갈 때 많이 봤던 순례길 표시인데요. 바로 이 교회가 성야콥 교회라고 성야고보 교회죠. 여기서 이제 산티아고로 순례길에 떠나는 사람들이 여기서 출정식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이랬던 교회래요. 네. 여기 밤베르크 출발해서 뉘른베르크 거쳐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까지 가는데 여기서 가려면 돼지겠는데요. <laughs> 우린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도 죽겠더만. 이야, 옛날엔 다 이렇게 갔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여기 세요도 있다, 세요. 우리, 아, 우리 그거 가져올걸. 여기 찍어야겠다. 성야곱 교회. 짠. 여기는 베네딕트 수도에 속해 있는 미하엘 수도원인데요. 학교를 겸해서 운영하다가 지금 일부 양로원으로 쓰고 있다네요. 여기서 막 맥주도 만들고 이래가지고 판매도 한다는데 동절기에는 안 한대요.
도예가 잠깐 보였어. 저희가 운저 다리, 아랫다리, 하다리에 서 있고요. 저 위에 상다리가 있는데요. 이 하다리와 상다리 사이에 걸쳐져서 독특하게 지어진 이게 여기에 구시청사라요. 왜 이렇게 지어졌냐면요. 십사 세기 중반에 시청을 지어야 됐는데요. 강 위쪽에 주교 영역과 강 아래쪽 시민 영역이 서로 자기들 쪽에 시청을 세워야 된다고 막 다투어가지고요. 이쪽 저쪽도 아닌 교묘하게 이렇게 걸쳐서 지었대요. 현명하죠? <laughs> 고딕 양식과 로코코 양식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룬 그런 건축 양식이래요. 더 예쁜데. 밤베르크 구시가지 전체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다는데 진짜 독특하고 예쁜 건물들이 많아요. 창문들도 너무너무 예쁘고 <laughs> 가게들도 너무너무 예쁘다 진짜. 여기가 구청사를 연결하고 있는 위에 다리고요. 아까 저기 하다리, 밑에 다리에서 찍었었잖아요. 솔로몬의 지혜 비슷하다고나 할까, 맞죠? 아나 이러면서 상하를 다 해주겠다.
엄마가 뭐.